안녕하세요, 부식이티비 부식입니다. 오늘은 명호초등학교 앞에 나와져 있는데요. 명지 퀸덤 일 차 아인슈타인 삼 단지를 보려고 합니다. 정확하게는 영어도시퀸덤 일 차 아인슈타인 타워입니다. 퀸덤 일 차 아인슈타인 삼 단지를 보기 위해서 왔는데, 일단은 요 초품아 명호초등학교가 바로 단지에 쏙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공원들이 있고, 뒤로 여기 보이는 곳이 삼 단지입니다. 삼 단지 들어가기 전에 요 반대편으로 보이는 게 이 단지 링컨 아파트고요. 삼 단지는 열일곱 개 동 천백십이 세대고 이 단지는 천백이 세대입니다. 거의 비슷비슷하죠. 이렇게 원형 교차로를 하나를 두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조용하고 괜찮습니다. 이 단지와 명호초등학교 앞으로 이렇게 왔는데, 저쪽 넘어서는 일 단지 에디슨 단지고요. 일 단지, 이 단지, 삼 단지 합쳐가지고 이천팔백 세대 정도가 됩니다. 일단은 오션시티에서 가장 말끔한 느낌들, 일 단지, 이 단지, 삼 단지, 영어마을, 또 전국에서 제일 유명하게 이름이 가장 긴 아파트 중에 하나로 손꼽힙니다. 명호초등학교까지 이 단지도 그렇고 일 단지도 그렇고 여기 이제 브릿지들을 통해서 횡단보도 안 건너고 바로 올 수 있고, 이 영어마을 퀸덤에서는 또 중요한 부분이 퀸덤몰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퀸덤몰에 입주 초기에는 영어로만 제품들을 구매를 할 수가 있었는데, 여기 건설사가 부도가 나면서 다 그게 다 흐지부지가 됐습니다. 여기는 여기 바로 이제 삼 단지로 들어갈 수 있는 스포츠센터와 사우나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어, 퀸덤몰이 바로 학교 뒤로 이렇게 붙어서 아주 정적인 느낌, 좀 이쁜 느낌이 듭니다. 저는 삼 단지로 가겠습니다. 말씀드렸듯이 여기 브릿지 보이시죠? 여기서 일 단지, 이 단지도 다 그냥 명호초등학교까지 그냥 바로 와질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준공이 이천구 년도에 됐고요. 총 삼 단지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타입 두 개, 백일 타입이 세 개, 백십칠 타입이 두 개, 백사십사 타입이 한 개씩 있습니다. 그러니까 서른세 평, 서른아홉 평, 마흔여섯 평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초품아입니다. 초품아. 사실 신도시를 가장 메리트 있게 부-, 느끼는 부분이 초등학교를 품은 단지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제가 걷고 있는 부분이 통학로가 되겠죠. 참 안타까운 게 아까 퀸덤몰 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랑 똑같은 부분이 입주하고 있는 초기에 건설사가 부도가 나면서 일, 이, 삼 단지만 이렇게 퀸덤으로 돼 있고, 나머지는 사, 오, 육은 에이크루로 되어 있습니다. 참 단지가 평화롭죠. 현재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십사 년 일월에 삼억 구천에 거래가 일어났습니다. 물론 실거래 최고가는 사억 사천삼백만 원이었습니다.
전세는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이억 구천이랑 이억 팔천오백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일단은 신도시에서 학교를 끼고 있다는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퀸덤몰에 지금 임대 송장도 많이 붙어 있고 하는 부분 있지만, 그래도 단지에 저렇게 학원가도 많고 애들 이용하는 거리, 그 다음 차량이 안 당기는 상가 이렇게 있는 부분이 참 메리트가 있다고 저는 보이고요. 그러니까 십오 년 차 조경이 상당히 이쁩니다. 이런 느낌은 어디 지금 해외에 놀러 온 느낌입니다. 그리고 때마침 오늘 촬영 온 날 그렇게 춥지가 않아 가지고 찍으러 왔습니다. 여기는 어차피 비행 고도 때문에 십사 층 정도가 최고 높은 호실입니다. 정말 깔끔하게 단정된 느낌이, 이런 조적벽이 요즘 스타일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은근히 매력적이네요. 대리석보다 약간 진짜 외국에 온 듯한 느낌. 단지도 엄청나게 큽니다, 기본적으로. 그리고 한 바퀴 쓱 돌면서 자, 여기 중앙 호수, 석가산이 있는 뭐 호수, 물, 수경들이 있는 위치입니다. 좀 독특하죠. 지금이야 도배밖에 안 보이지만 아마 물이 가득가득 찼을 때 상당히 느낌이 좋을 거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조적벽이 보면 볼수록 조금 매력스럽네. 그렇게 앞으로 해서 슥 이렇게 물레방아 돌아가고, 그리고 특이점이 게이트가 삼 다시 일, 이, 삼이 있는데 외부인은 삼 다시 삼으로 밖에 못 들어옵니다. 각 단지별로 어린이 놀이터는 세 개씩 지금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일 단지도 세 개, 이 단지도 세 개, 삼 단지도 세 개입니다. 아이들 까랑까랑까랑 소리가 되게 많이 들리는데, 진짜 여기 요 장면만 보면 어디 아파트겠습니까? 그냥 외국에 놀러 왔습니다. 여기 또 작은 정원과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돌베이들 느낌 좋네요. 나름 진짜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새로 인테리어 했다는 서른아홉 평 C타입을 한번 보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